그리고 두 권의 책을 내가 좋아하는 책으로 이렇게 엮었어요. 앞에는 감정 표현할 수 있는 동물 사진으로 이렇게. 그리고 명언이나 뭐 이런 거 읽을 때 보면 마음에 와닿는 거 있죠? 마음에 와닿는 것만 뒤에다가 이렇게 두 권의 책을 합작해 놓은 거예요. 우리 예전에 노래 들을 때 노래 저기 뭐지 카세트 테이프 구입하려면 내가 좋아하는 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으면 두 개 다 구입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레코드 가게 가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만 뽑아갖고 녹음해주세요. 그런 거 많이 했거든요. 그것처럼 내가 겉표지 책을 한번 딱 만들어 놓고 노트를 하나 만들어 놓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이렇게 해놓으면 얘네는 내가 화날 때든지 감정 뭐 하면은 그냥 들여다보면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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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30. 그러면 가로는 30이고 세로는 100칸이니까 90이야. 90cm 정도 하시면 이 크기가 나옵니다. 제가 하나 접었다 그랬죠? 접었다 그랬으니까 여기를 120을 해서 하나 접어주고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지금 만든 요 사이즈. 여기서 나는 더 넓게 하고 싶어, 더 길게 하고 싶어, 그걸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그렇게 하셔서 만들어 놓은 게 이렇게 됐거든요. 그러면 얘를 어떻게